고고학자와 과학자들을 당황시키는 유물이 발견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 이것을 오파츠라고 부른다. 오파츠는 시대를 한참 벗어난 그 시대에 있는 것이 말이 안 되는 물건이라는 뜻이다. 주로 그 당시 존재했던 문명의 수준보다 한참 높은 수준의 물건이 발견되는 것을 오파츠라고 부른다. 예를 들면 고려시대 유물로 자동차 부품이 발견되는 것과 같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다. 그동안 세계적으로 많은 오파츠의 발견이 있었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 해석을 잘못했거나 조작으로 밝혀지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과학적, 고고학적으로 인정받은 것들도 있다. 누군가 조작해서 만들어내거나 잘못 이해한 것이 아닌 실제 그 시대의 물건이 맞다고 인정받은 것들이다. 진짜라고 인정받은 세 개의 오파츠를 살펴보자. 파에스토스 원반. 파에스토스 원반이라고 불리는 이것은 천구백팔 년에 그리스에 있는 크레타 섬에서 발견한 물건이다. 이것은 미노아 문명의 궁전 유적에서 발견되었다. 흔히 미노스궁, 미노타우루스의 미궁이라고 불리는 곳이다. 파에스토스 원반은 직경이 약 십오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점토판으로 점토를 불에 구워 만든 것이다. 점토판에는 상형 문자들이 나선형으로 새겨져 있다. 상형 문자는 원반 양쪽에 새겨져 있는데 양쪽에 새겨진 것은 서로 다른 내용이다. 이것은 무려 기원전 천칠백 년 정도의 물건으로 추정된다. 학자들은 이것을 크레타 문명의 유물로 추정하고 있다. 기원전 삼천육백 년부터 천백이십 년까지 이어진 고대 문명이다. 이것이 오파츠 유물로 불리는 이유는 원반에 있는 상형 문자들이 새겨 넣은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연구 결과 저 상형 문자들은 문자를 도장처럼 만들어서 젖은 점토판에 찍은 다음 구워낸 것이라고 밝혀졌다. 즉 현대에서 말하는 인쇄 기술을 활용한 유물인 것이다. 지금까지 발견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인쇄물은 우리나라의 무구정광대 다라니경인데 이는 팔 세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된다. 파에스토스 원반과 무구정광대 다라니경 사이에 무려 이천오백 년의 간격이 있다. 하지만 그 사이에 그 어떤 유적에서도 인쇄와 관련된 흔적은 발견된 바가 없다. 그 사이에 전 세계에 수많은 문명과 사회가 있었다. 그런데 그 긴 시간을 다 건너뛰고 파에스토스 원반이 발견된 것이다. 그 오래전에 이미 인쇄술이 있었다면 왜 그 후로 이천오백 년 동안 이와 관련한 어떤 흔적도 발견되지 않는 것일까?
의문스러운 점은 또 있다. 크레타 문명의 유적이나 미국 내에서 파에스토스 원반과 관련된 다른 흔적을 전혀 찾을 수 없었다는 점이다. 이 점토판에 문자를 찍은 인장도 발견되지 않았다. 그리고 여기 찍힌 상형 문자 또한 크레타 문명의 문자와는 다른 별개의 문자로 판명되었다. 고고학자 및 암호학자들이 이를 해독하려고 노력했으나 아직 해독하지 못했다. 네브라 스카이 디스크. 이 물건은 독일 네브라 인근의 미텔베르크라는 시골 마을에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발견되었다. 그래서 네브라 스카이 디스크라고 불리게 되었다. 이것은 기원전 천육백 년경, 즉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육백 년 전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한다. 연구자들이 부식 과정에서 생긴 결정의 상태를 현미경으로 감정한 결과 위조가 불가능한 구조라는 것을 확인했다. 이는 이십 세기의 가장 중요한 고고학적 발견이라고 칭해지며 이천십삼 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었다. 네브라 스카이 디스크는 지름이 약 삼십 센티미터인 청동판에 금으로 여러 가지가 표시되어 있다. 청동판의 원래 색은 갈색이었을 것이나 지금은 녹이 슬어 청록색으로 덮여있다. 네브라 스카이 디스크는 인류 최초의 천문반이라 일컬어진다. 동그란 해와 초승달, 그리고 별이 표시되어 있다. 두 개의 원호는 지평선을 나타낸다. 이것들은 모두 금이다. 또한 청동판 끝에 뚫려있는 작은 구멍은 일 년을 약 사십 주기로 나눈 것을 의미하며 이 홈의 방향에 따라 태양과 달의 변화, 별자리를 관측한 것으로 보인다. 이것이 왜 놀라운 오파츠 유물일까? 이것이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하는 기원전 천육백 년 중부 유럽은 오지에 가까웠고 문자도 없던 선사시대였기 때문이다. 그런데 네브라 스카이 디스크를 만들고 사용한 선사시대 인류인 청동기인들은 천문 현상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이를 탐구하고 있었다는 이야기가 된다. 인류가 발견한 다른 천문학 관련 유물들은 네브라 스카이 디스크로부터 최소 천년의 시간이 지난 후의 것들이다. 그리고 그 천년 후의 유물들도 그 안에 담긴 지식이 네브라 스카이 디스크를 뛰어넘지 못한다. 안티키테라 기계. 안티키테라 기계는 천구백 년 에게해에 있는 안티키테라 섬의 난파선에서 발견되었다. 안티키테라 기계는 청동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기계에 새겨진 그리스 글자의 모양으로 미루어 기원전 백오십 년에서 백 년 사이의 물건으로 추정한다. 안티키테라 기계는 천구백 년에 처음 발견된 이후에 도대체 그 정체를 알 수 없어 오십 년이나 그냥 방치되어 있었다. 그러다 엑스레이가 상용화되면서 엑스레이를 찍어 조사하게 되었다. 그리고 학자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기계 안쪽에 빡빡하게 들어찬 태엽장치들이 확인되었기 때문이다.
학자들은 실제로 이 물건의 내부 도면을 제작해 보았다. 그리고 이러한 복잡한 도면으로 만들어진 실제 기계가 기원전 백오십 년 전에 존재했었다는 것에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었다. 그동안 학계에서 알고 있던 이러한 톱니바퀴를 이용한 자동 기어장치의 개념은 십육 세기에 등장했기 때문이다. 심지어 안티키테라 기계의 정교함과 복잡성은 십팔 세기에 만든 가장 정교한 시계장치와 맞먹는다고 한다. 그리고 안티키테라 기계로부터 십육 세기에 자동 기어장치가 등장할 때까지 그 사이에 이것과 비견될 만한 기계장치는 그 어떤 것도 발견된 바가 없다. 안티키테라 기계는 이러한 기계적 기술만으로도 충분히 놀랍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또 있었다. 연구를 거듭한 결과 이것이 세계 최초의 아날로그 컴퓨터이자 천문학 장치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안티키테라 기계는 해와 달 그리고 행성들의 천문학적 위치를 파악하고 시간을 계산할 수 있는 장치다. 왜 이것들이 놀라운 점이냐 하면 그 천문학 지식 때문이다. 천문학이 어느 정도 발달하기 전까지 인류는 지동설이 아닌 천동설을 믿었다. 지금과 같이 태양 주위를 지구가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 주위를 태양이 도는 것이라고 믿었던 것이다. 그러다가 코페르니쿠스가 지동설을 주장한 것이 약 천오백사십 년경이다. 그런데 기원전 백오십 년경에 만들어진 이 기계는 이미 지동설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보여준다. 코페르니쿠스가 등장하기 무려 천육백여 년 전의 말이다. 이처럼 안티키테라 기계는 그 시대의 것이라 믿기 힘든 수준 높은 천문학적 지식과 기계적 기술, 그리고 정교한 설계를 할 수 있는 수학적 이론이 모두 합쳐져 만들어진 것이다. 지금까지 도무지 그 시대의 물건이라고 생각할 수 없는 오파츠 유물들에 관해 살펴보았다. 이러한 유물들에 대한 가설은 여러 가지다. 그리고 왜 그 지식이 후세로 이어지지 않고 끊겼는지에 대한 의견도 분분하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미스터리에 쌓여있다. 학자들이 이에 대해 더 많은 것들을 알아낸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인류의 역사는 크게 바뀔지도 모를 일이다.